여기가 또한 우리 장인님이 유달리 착한 곳이다. 그러면서 또 착하다고 생각해. 보통 사람이면 사경을 주어서라 돈을 주어서라도 당장 내쫓았지. 터진 머리를 불솜으로 손수 지져주고 호주머니에 희연 한 봉을, 희연 담배 한 봉을 넣어주고 그러고, 그리고 올 가을엔 꼭 혼례를 시켜주마. 암말 말고 가서 뒷골에 콩밭이나 얼른 갈아라 하고 등을 두덕여 줄 사람이 누구냐? 나는 장인님이 너무나 고마워서 어느덧 눈물까지 났다. 자, 그 이후의 상황을 서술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후의 상황을 서술하고 있는데 얘가 막 장인한테 고마워해. 어, 보통 장인 나 쫓아냈을 텐데 그래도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어? 나 용서해줬어. 근데 사실은 장인은 얘가 더 필요한 거지. 부려먹어야 되니까. 그쵸? 진정한 노예 정신이지 이런 게. 아우, 또 감사해 우리 장인. 그러니까 이런 어수룩하고 순진한 부분에서 또 웃음이 유발되는 거예요. 점순이를 남기고 인젠 내쫓기려니 하다 뜻밖의 말을 듣고, 어, 빙자님 이제 다시는 안 그러겠어요. 이렇게 맹세를 하며 부랴사랴 지게를 지고 일터로 갔다. 그러나 이때는, 자, 갔다까지 끊어줘. 갔다. 이 봄봄이, 이게 장면이 전환이 돼요. 이게 지금 읽은 부분 있죠? 이게 마지막 엔딩 부분이에요. 마지막 엔딩 부분이 뭐냐면 어, 화해야, 화해. 일시적인 갈등 해소. 이 불신은 여전히 남아있어. 여전히 장인은 나를 부려먹을 것이고 나는 여전히 일을 하면서 왜 안 시켜줘, 왜 안 시켜줘, 왜 결혼 안 시켜줘 하겠지. 그런데 이때는 장인이야 이렇게 툭툭 해서 해야지 시켜주게 하니까 얘가 또 음, 알렸어 간 거야. 일시적으로 그냥 미봉책 겉만 싹 이렇게 갈등을 덮은 거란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이때, 그러나 이때는 그걸 모르고 장인님을 원수로만 여기서 잔뜩 잡아당겼다. 서술 시점이 달라요 지금. 그러나 이때는, 이때는 언제 아까 싸움하는 그 장면으로 다시 가는 거야. 음, 아까 둘이서 치고받았잖아. 장인님을 원수로만 여기서 잔뜩 잡아당겼다. 아아, 이놈아 놔라 놔. 장인님은 햇손질을 하며 솔개미에 친 달개 소리를 연해 질렀다. 녹힌 왜 이왕이면 호되게 혼을 내주리라 생각하고 짓궂이 더 댕겼다.
많은 장인님이 땅에 쓰러져서 눈에 눈물이 핑 도는 것을 알고 좀 겁도 났다. 어, 얘가 진짜 완전히 장인을 케이오 시킨 거야. 할아버지, 놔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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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그래도 안 되니까 예, 점순아, 점순아 했어. 자, 그랬더니 이 앞장에 악다구니 속에 있었던 장모님과 점순이가 헐레벌떡하고 단숨에 뛰어나왔다. 나의 생각에 장모님은 제 남편이니까, 자기 남편이니까 역성을 할는지도 편을 들지도 모른다. 그러나 점순이는 내 편을 들어서 속으로 고수해서 하겠지, 고소해 하겠지. 내가 장인님한테 이렇게 혼례시켜달라고 한 걸. 왜냐면 점순이가 옆에서 날 찔렀거든, 계속. 야야, 빨리 혼례시켜달라고 그래. 너 뭐하냐? 너 바보냐? 이러니까 얘가 음, 오늘은 내가 하고 아까 그렇게 무리수를 둔 거란 말이야. 근데 에이, 대체 이게 웬 속인지 지금까지도 난 영문을 모른다. 지금까지도 난 영문을 모른다. 자, 서술 시점이 다르네요. 그렇죠? 아버지를 혼내주기는 제가 내려놓고, 제가 먼저 해놓고, 먼저 그러자고 해놓고 이제 와서는 나에게 달구야 말 에그머니 이 망할 게 아버지를 죽이네. 어? 점순이가 막판에 튼 거지. 변심한 거야. 그러니까 점순이가 말로는 야, 너 우리 아버지한테 빨리 성례 얘기해. 아, 뭐야, 남자가 뭐냐 그게, 바보같이 이러다가 얘가 막상 아, 점순이의 아빠랑 막 치고받고 싸우고 막 지금 막 지게 던지고 막 발로 차고 이러다 보니까 점순이가 이 망할 게 아버지 죽이네 하면서 아버지 편을 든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나는 어, 자기 식대로 착각을 한 거야. 여기서 알 수 있는 속담, 피는 물보다 진하다. 또는 한 길, 열 길 우물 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점순이의 속마음을 잘못 판단한 거지. 어, 잘못 판단한 거야. 하고 귀를 뒤로 잡아당기며 마냥 우는 것이 아니냐. 그만 여기에 기운이 탁 꺾여 나는 얼빠진 등신이 되고 말았다. 장모님도 덤벼들어 한쪽 귀마저 뒤로 잡아채면서 또 우는 것이다. 이렇게 꼼짝도 못하게 해놓고 장인님은 지게막대기를 들어서 사뭇 내려 조겼다. 나를. 그러나 나는 구태여 피하려도 하지 않고, 왜? 기운이 탁 꺾인 거야. 점순이가 아버지 편을 드는 순간 그 속 알 수 없는 점순이 얼굴만 멀거니 들여다보았다. 이 자식 장인 입에서 할아버지 소리가 나오도록 해? 이렇게 얘기한 거지. 자, 요거는 우리 서술상 특징 볼게요. 지금 배운 서술상 특징. 성매 문제로 인한 장인과 나의 갈등을 해학적으로 그린 부분이거든. 자, 서술상 특징 보면은 지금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란 말이야. 일 인칭 주인공이 서술자예요. 서술자가 혹은 주인공이 자신의 내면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시점 관련해서 어, 이런 선지가 나오면 맞죠? 서술자가 내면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구성을 보시면 아, 묘사, 묘사부터 보면 서사, 묘사, 대화가 골고루 들어있긴 한데 여기서 주로 인물의 묘사, 인물의 행동 묘사와 그 다음에 대화를 통해서 사건이 전개되고 있다. 지난 시간에 한 것 같은데 이런 걸 뭐라 그런다? 장면 제시라고. Summary 요약적 제시가 아니라 장면 제시라고 했죠. 장면 제시. 자, 인물의 행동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사건이 전개되는 거. 장면 제시죠. 어, 그리고 구성을 볼까? 구성? 구성 보면은 이게 절정이야. 둘이서 진짜 몸싸움 하는 거. 그런데 싸우는 중간에 내가 이것 때문에, 그래, 이, 이 부분 때문에 그래도 우리 장인이 착해. 그래서 내가 일하러 가게 된 거야. 라고 결말이 삽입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건 시와 사건 시점과 서술 시점이 다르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시점, 그 다음에 묘사, 장면 제시냐 요약 제시냐, 그 다음에 구성, 이거 세 가지는 우리 서술상 특징에 주로 나오는 선택지와 닮아있죠. 그쵸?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지식을 배우는 게 아니라 접근하는 방식을 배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시에서는 감상과 표현으로 나눴다면 우리 소설은 이제 주인공이 어, 주인공을 둘러싼 세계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건 소설의 감상이고, 그 다음은 서술상 특징을 이렇게 시점, 묘사, 구성 이런 걸로 나눠서 한번 어, 이렇게 리뷰해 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런 습관을. 아시겠죠? 그리고 뭐 이거 외에, 굵직한 거 외에 어, 주인공의 대화나 행동이 웃음을 유발하잖아. 그렇죠? 우리가 해학적이라고 하는데 주인공의 대화나 행동을 묘사함으로 해서 자, 웃음을 유발한다. 어떤 면 때문에? 어수룩한 면. 어수룩하고 순진해. 상황 판단을 못해. 그쵸? 점순이의 속마음을 착각해. 그쵸? 자, 이거는 대화와 행동을 통해서 알게 된 그 인물의 심리지, 성격이지. 무슨 제시지? 간접 제시야 아니면 직접 제시야? 이거는 간접 제시인 거예요. 나가 장인과의 대화를 나누고 그런 행동을 하잖아. 거기서 와, 얘 진짜 멍청하다, 순진하다, 어수룩하다, 판단력 떨어진다.
바보 같다. 어, 자기 식대로 생각한다. 자, 이걸 독자들이 판단하는 거죠. 독자들에게 보여주는 거지. showing, 간접 제시인 거지. 근데 이 중간중간에 그러면서도 자기 내면을 표출하는 부분이 있죠. 요 부분은 직접 제시인 거죠. 내가 이만큼 슬펐던 적도 없다. 그건 직접 제시란 말이에요. 설명했으니까 슬펐다고. 근데 여러 가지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걸 알았지. 이건 간접 제시야. 그래서 직접 제시와 간접 제시가 섞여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어, 우리 거기 요거, 요거 문제 어, 어, 요거 다 풀어보시고 뒤에 음, 풀어보시고 아, 답안지를 선생님이 줄 테니까 풀고 나서 바로 채점을 해보세요. 바로 오답까지. 그리고 음. 얘가 답안지거든. 어. 또 답안지 잠깐 답안지 지금 두 개 모자 두 개 모자라지. 어, 선생님 이제 다시 줄게 지금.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수업 끝내고 집에 가서 요거 다 풀고 오늘 모의고사 이거 수능 지문요. 어, 비문학 지문에서 어, 집에 가서 오답 다시 한번 해가지고 응, 알겠지? 잘하고 있는데 응. 좋아.
쌤, 이거 누가 말한 거예요?
음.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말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제 얘가 나가 어
그러니까 지 입으로 자기가 할아버지라고 하고 뭐라고 한 거예요?
아니 이 할아버지를 지금 할아 얘랑 몸싸움이 났잖아. 근데 맨 나중에 점순이가 그랬잖아. 장인 입에서 할아버지가 나오게 만들어? 이렇게 얘기했지. 그러니까 서로 싸우는 와중에 이 장인이 나한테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지. 어, 호칭을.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해학적인 요소에 들어가는 거지. 살려줘, 알았어? 할아버지라고 할게 이런 거 있잖아. 너 나한테 형님이라고 해. 뭐 이런 것처럼 똑같아. 자, 과학 있지? 이 시간에 과학, 과학 좀 했어. 의지의 연대.
정서야, 정서야, 답안지 받았어? 다 했어? 어, 그 풀, 그거 풀고 칠 점이야. 자, 그 다음에 하경이도 다 봤지? 어. 자, 쉬었다가 수능 지문을 저 비교해야 뭔지 알겠지? 이거는 또 해야 돼.
네. 그리고 결론 있잖아요. 그 선생님, 할아버지가 자기.